안녕하세요. 여기 서울 관악산입니다. 네, 통신탑이 있고요. 남쪽으로는 통신탑이 있고요. 자, 한번 전경 한번 보실까요? 네, 동북쪽으로 서울 시내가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저 앞으로는요, 북쪽에는요, 연주대예요. 오늘 휴일이라 사람이 많이 와 있습니다. 예, 북서쪽으로도 서울 시내 전경이 보이고 있어요. 자, 서쪽으로 전경을 보겠습니다. 서울 주변에 이런 관악산이 있다는 것이 참 좋지요.
그쪽 본부장인가 본데?
자, 앞에가 연주대입니다.
어디서 오셨어요?
대전서 왔습니다.
대전서요? 아우, 먼 데서 오셨네요.
네, 동문에서 왔어요.
어느 산악회예요?
계룡공고 총동문 산악회.
아, 산악회. 아, 계룡, 대전에 있는, 예, 계룡 총동문 계룡산악회요?
네. 네.
아, 예. 몇 분이 오셨어요?
한 20명 왔어요.
아, 많이 오셨네요. 어디 관악산 오시니까 어때요?
아, 좋습니다.
아, 좋아요? 아, 처음이신가요? 관악산이요?
처음이에요.
처음이에요? 아, 예.
아, 저쪽까지 가는 거야?
거기까지 가야 될 것 같아.
응?
저쪽까지 가야 될 것 같아. 여기까지 올라오면 저기 가봐야지.
근데 여기
내려갈 때는 여기까지 와가지고 가는
몇 시?
40분이네.